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도 구독자분 중고차 추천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 오늘 구독자님 예산이 오랜만에 비싸게 나왔죠. 4천만원인데 취등록세 제외, 용도는 출퇴근 및 나들이, 연 예상주행거리 1.2만, 월 유지비는 보험료 제외 50만원, 선호 디자인은 세단, 30대 중반인데 연봉은 6천 이상. 제가 연봉별 자동차 이런 걸 잘 안 하는 게 연봉 6천이어도 내가 거주 비용 내야 되고 내가 식비 내야 되고 요런 양반들하고, 내가 연봉 3, 4천인데 부모님 집에 있어서 식비 안 나가고 직장도 가까워서 뭐시기 뭐시기 기타 비용 안 나가, 요런 양반들하고 한 달에 쓸 수 있는 여유 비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연봉별 중고차는 잘 안 합니다. 물론 하라면 할 수 있겠지. 진짜 고심해보고 나중에 제대로 한 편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 14년도에 코란도 C를 신차로 출고해서 지금까지 12만 킬로 탔고, 정말 2000년도 중반부터 2010년도 중반까지 쌍용 친구들 변속기가 어마무시하게 문제가 많아서 뭐하면 50만원, 뭐하면 100만원 이렇게 들어가는 불쌍함이 있는데, 제네시스 G70 페이스리프트 모델, 5 시리즈 G30, 수건도둑이 밥 먹고 사는 자동차, BMW 4 시리즈 그랑쿠페, 그랑쿠페도 G바디 있고 F바디 있는데 오늘 예산을 봤을 땐 G바디 차량 같고, 벤츠 CLA 요것도 최근에 신형이 나온다고 하지만 그 직전에 가장 이쁜 모델, 아이가 있지만 카시트도 필요 없고 탈 일이 1년에 몇 번 안 돼서 원하는 차량으로 구입하고 싶은 마음도 큰 것 같습니다. 꼭 필요한 옵션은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이탈 방지. 1순위는 4 시리즈 그랑쿠페인데 자금으론 부족해서 오늘은 요 친구들 모두 다 괜찮습니다. 성능 뭐 다 빼놓을 수 없는 차량들인데 말씀해주신 거 외에 제 주변에서 요 정도 예산에서 가장 많이 보시는 차량, 적당히 운치 있고 성능도 괜찮고 옵션 괜찮고 그런 차량 한 대 알아보도록 하죠. 얘는 19년식에 10만 킬로 3,600만원짜리 벤츠 CLS 4륜구동 400D 차량으로, 400D는 6기통 디젤입니다. 이제 좀 저렴한 친구들 보면 300D 이런 친구들은 4기통이야. 근데 벤츠나 BM이나 6기통이냐 4기통 디젤이냐 차이가 어마무시합니다. 거의 콰트로 치즈 와퍼랑 콰트로 치즈 와퍼 주니어야. 그 정도 차이야. 뭐라 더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차이가 많이 나는데, 400D 중에서도 AMG 패키지가 빠진 요런 동글동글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근데 디자인 차이가 적지 않기 때문에 AMG 패키지 범퍼 차이도 있고, 기본 친구들은 약간 대화가 안 통하는 요런 디자인의 휠, 하지만 AMG 패키지는 벤츠의 상징이죠. 마차 휠 들어가 있고, 하다못해 엉덩이를 보더라도 AMG 패키지는 가짜지만 벤트가 뚫려 있고 일반 친구들은 없고. 요게 왜 중요하냐? 일반 친구들은 나중에 디퓨저 성형수술을 하더라도 느낌이 안 나. 벤트가 안 뚫려 있어서. 그런데 AMG 패키지 친구들은 디퓨저만 싹 바꿔놓으면 실제 AMG 친구들과 범퍼 형상에서의 모양은 똑같기 때문에, 물론 AMG를 카피해라 이런 느낌은 아닌데 튜닝 자체가 자기만족이잖아요. 내가 한 60만원 정도 투자해서 엉덩이를 더 이쁘게 바꿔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고, 파손이 됐을 때 사고 수리 겸 하셔도 되고, 그런데 AMG 패키지 친구들은 선택지가 조금 더 넓어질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측면으로 봤을 땐 요게 AMG 패키지, 요게 일반 친구. 아무래도 요 CLS의 노멀 범퍼 친구들은 벤츠 A클래스랑 디자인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요게 벤츠 A클래스 친구인데 벤츠에서 제일 엔트리급 차량인데 요 A클래스랑 CLS랑 디자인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물론 실제로 보면 차 두께나 길이나 이런 차이는 있지만 일단 인상으로 봤을 땐 여기만 딱 잘라놓고 보면 분간이 어려울 정도로 차이가 적기 때문에, 물론 AMG 패키지 A클래스와도 비슷하게 생기긴 했지만 그래도 CLS는 AMG 패키지 보시는 게 하다못해 이런 인테리어 소재도 그렇고 자잘자잘한 옵션도 그렇고, 오늘 이 차량은 말씀해주신 Adaptive Cruise Control도 있습니다. 물론 앞유리를 딱 봤을 때 카메라 구멍이 두 개 뚫려있는 친구들은 Adaptive Cruise Control이 없어도 뭐 어찌어찌 살릴 수는 있어. 갖고 오시면 수건도둑이 Adaptive Cruise Control 살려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저희 기술팀에서 하는 거지만. 그래서 만약에 내가 어쩔 수 없이 없는 차량을 갖고 왔는데 앞유리가 봤을 때 빵꾸가 두 개 뚫려있다, 카메라 구멍이 두 개다 했을 땐 어떻게든 시공을 할 수도 있다라는 느낌적인 느낌. 그리고 지금도 제가 옆에다가 카카오톡을 띄워놓고 일을 하는데 개인적으로 메일이나 카카오톡이나 제 블로그, 뭐 카페 이런 걸로 연락을 하셔도 제가 매물을 봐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면 중고차라는 게 홈페이지에서 봤을 때 괜찮은 차량이더라도 가서 봤을 때 개판인 차량들이 있어. 싸고 좋은 중고차는 절대 없어. 근데 비싸고 안 좋은 중고차는 있어. 그런 게 어렵습니다. 이제 저한테 물어보셔서 좋다고 말씀드렸다가 어우 수건도둑놈이 괜찮다고 해서 샀더니 차가 개판이네, 이런 소리 무조건 나옵니다. 인간이라면 내가 부처다 이런 게 아니라면 안 나올 수가 없어. 야, 그래도 수건도둑이 괜찮다 해서 샀더니 개판이더라, 이런 소리 안 할 수가 없어. 수건도둑님 저는 안 할 수 있는데요 하는 양반들도 제가 일하면서 비슷한 사례가 있지만 사람이라는 게 문제가 생기면 태도가 확 바뀌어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무슨 링크나 이런 거 절대 안 봐드리고 있고 어쩔 수 없다는 거 여러분들이 조금 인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디까지 했더라? AMG 패키지의 CLS라서 송풍구 ambient도 순정으로 들어가 있고, 요거는 아마 2열에는 ambient 안 들어가 있을 텐데 2열만 따로 시공하시면 몇십만 원 안 해요. 그런 식으로 2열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 around view 모니터도 있고, 물론 현대기아차보다는 왜곡이 조금 있긴 하지만 거기에 각종 어시스트 기능이 있고, 요거는 수건도둑 유튜브 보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드리는 아주 중요하고 미세 나노 팁. 비 오거나 눈 오거나 요런 날에는 요런 제어 기능 다 끄고 타시는 겁니다. 왜냐면 내가 주행을 하고 있는데 차선 이탈 방지가 개입을 해, 이러면서 차가 휙 돌아 사고가 나버려. 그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저희 거래처 공업사에도 허구한 날 그렇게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거의 대부분의 현대기아차들 기본으로 차선 이탈 방지 보조라는 게 있습니다. 차선 나가려고 하면 확 잡아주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굳이 벤츠 BM이 아니더라도 요거는 사람들이 잘 모르고 겉핥기식으로 이렇게 말하는 양반들은 모르는 내용이야. 현장에 있는 사람들만 알지. 아무튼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차선 이탈 보조 이런 거는 무조건 끄고 타는 겁니다. 요거 보시고 실천만 하셔도 요거 영상 조회수가 뭐 몇천 회 이렇게 나온다 쳤을 때 한두 명의 사고는 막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 2열에도 열선 시트 있는데 이 친구는 2열에 스피커 옵션이 들어가 있지만 열선 시트 버튼이 있기 때문에 ambient 스피커 커버 이런 거는 2열에 살짝 어려운 차량. 이렇게 1열은 버튼이 안 들어가 있어서 1대1로 쉽게 교체가 가능하지만 이런 친구는 어렵다. 거기에 전동 트위터 스피커 S클래스 순정 디자인으로 딱 장착하시면, 물론 CLS, E클래스 쿠페 이런 친구들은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가격대가 좀 있지만 달아놓으면 차가 파격적으로 예뻐집니다. 그런 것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핸들은 답답한 디자인이 들어가는데 이것도 잠자리 디자인으로 많이 하세요. 그런데 중요한 점은 요 정도 연식부터 핸들에 버튼이 많습니다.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고, 일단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기 때문에 열선도 들어가기 때문에 가격대가 애프터마켓 파츠로 진행하셔도 100만원 중반대가 되는 건 어쩔 수 없다. 그리고 뭐 당연하겠지만 전동 트렁크 있고 썬루프 있고 차량 덩치가 좀 있는 편이에요. 크기 자체만 봤을 땐 제네시스 G80 그 정도 급으로 보시는 게 맞는데, 어쨌든 벤츠니까 거기에 차는 타다 보면 적응하는 부분도 있고, 아주 부드러운 6기통 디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안 타본 사람들은 뒷달 뒷달 이러지만 정말 감동 그 자체인 6기통 디젤 친구. 뭐 가끔 돌발적으로 요소수 쪽에 라인 막히고 탱크 막히고 이런 문제점이 있는 차량이 있긴 하지만 차 자체 고질병이 많진 않아요. 어차피 오늘 예산 4천만 원까지였으니까 갖고 오셔서 소모품 교체, 센터 들어가지 마시고 네이버에 벤츠 CLS 소모품 교체 이렇게 검색하시면 뭐 엔진 오일, 미션 오일, 각종 클리닝, CLS만 많이 하는 업체들이 있습니다. 뭐 벤츠만 전문적으로 하거나 그런 데 가셔서 맡기시면 어쨌든 요 차량에 대한 이해도가 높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수리할 수 있다. 갖고 오시면 아마 요거저거 다 하셔도 300 안으로 끊을 겁니다. 소모품 뭐 요거저거만 애프터마켓 쓸 수 있는 거 쓰고 쿵짝쿵짝 잘 하면 100 중반 안쪽으로도 충분히 뽑을 수 있는데, 그냥 넉넉하게 300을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고, 요 친구를 권장드리는 분들은 패밀리카 빼고는 거의 다, 얘도 엉덩이 라인이 좀 섹시하게 떨어지고 수입차고 후륜구동 플랫폼이 베이스이기 때문에 공간이 좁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주로 한두 명이서 타면서, 주로 혼자 장거리 빵빵 타면서 혹은 나들이 다니면서 유류비 잘 챙길 수 있는 차량. 복합 리터당 한 14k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정말 단면적으로 유류비만 계산했을 땐 아반떼보다 안 나오는 거야. 나머지 터지면요? 터질 게 있어야지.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진짜 요거 타고 저거 타고 다 타잖아요. 그럼에도 요 친구 고질병적으로 막 악한 건 없다. 물론 중고차다 보니까 요거저거 터질 수는 있겠지. 감안하고 사는 거지만 3천 중후반대에서 구매해서 적당히 고쳐가면서 타기에는 난이도가 높지 않은 차량이다. 이런 꼬물딱지 매트만 갖고 오시면 싹 바꿔주시고 2열 송풍구 ambient 해주시고 전동 트위터 스피커 해주시면 정말 와, 차 잘 샀다 싶을 정도로 요거 한 5년 타다가 1700, 1800 그 정도로 날리셔도 감가적인 부분에선 크지 않으니까 주로 한둘이 타면서 2열은 가끔 사람 타면서 장거리 빵빵 뭐 한 달에 한두 번이라도 나들이 이렇게 하시면 큰 문제 없이 탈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짜투리 끼어 팔기로 보면 괜찮은 친구, 얘는 21년식에 9만 키로 3,500만원짜리 벤츠 GLB란 차량인데 엔트리급 SUV라 보시면 되고요. 디자인이 미니 GLS라서 거기 깍두기라서 트렁크 공간 적당히 잘 나오고 코란도 정도의 덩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트리급이긴 하지만 코란도가 좀 옛날 차량이다 보니까 덩치에서 불리한 것도 있죠. 지금 운전하시는 그 포지션 거의 그대로, 거기에 소재적으로 좋은, 얘는 가솔린 친구인데 소재도 나쁘지 않고 옵션도 적당히 있고 얘도 마찬가지로 없는 친구들 adaptive cruise 살릴 수도 있고 각종 안전사양이 있으며 around view는 없지만 전방 센서는 있는 계기판도 최신형. 다만 탔을 때 CLS가 한 25평짜리 아파트 그런 느낌이라면 얘는 투룸 오피스텔 그 정도의 공간성, 셀토스보다 살짝 좁다 이런 느낌적인 느낌. 하지만 벤츠라서 메모리 시트 있고 통풍 시트는 없지만 메모리 시트는 있고 2열 공간이 딱 앉아 보시면 무릎이 들리는 안타까움이 있지만 2열 많이 안 쓰시니까 이쁘장한 송풍구 들어가 있고 디자인도 아직 현역인 이런 벤츠 GLB도 3천만원 중반대에서 나쁘지 않은 픽인 것 같습니다. 물론 얘는 4기통 가솔린, 뭐 인젝터 이쪽만 조심하시면 나머지 폭탄은 없긴 한데 고급유 잘 먹여주시고 소모품 잘 바꿔주시면 완전 대박 폭탄까지는 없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오늘 19년식에 10만 키로 3,500만원짜리 벤츠 CLS 점수를 줘보자면 요 정도의 점수, 디자인은 경쟁 차종들 다 관짝행으로 보내버린, 이제 벤츠에겐 구형이긴 하지만 자동차로 봤을 땐 현역인 디자인 4.5점, 내구성은 별 다를 고장이 없는 거의 탱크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 4.5점, 성능은 그냥 그냥 옵션, 그냥 그냥 덩치, 좋은 주행 성능 해서 3.5점, 가격은 감가가 조금 더 됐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벤츠 E클래스 이런 친구들이 신차가도 저렴했고 비슷한 옵션 사양 이러면 조금 더 저렴한 맛이 있기 때문에 3점, 유지비는 대박 완고장은 없지만 수입차라서 높게 못 줘서 3점 정도 줘봤습니다. 오늘의 구독자 퀴즈, 이 차량은 어떤 차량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 날쯤 정답 여부 말씀드리도록 하죠. 뭔가 파란 파란 포인트가 있는데 가운데 시계는 힌트, 난이도는 별 5개에 한 2개 반.